안녕하세요. 스치티나 도중치 이야기입니다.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. 잘 참다가 한순간에 1400 날렸습니다. 당장 다음 주 이사해야 하는 날인데 돈이 없어요. 이 정도면 병인 것 같습니다. 보증금 1,000만 원은 집 주인분에게 입금한 상태이고 월요일 이사하기로 하여 현재 짐은 옮겨놓은 상태입니다. 입주하고 월세 57만 원 결제해드리기로 했는데 잔고가 0원이네요. 그나마 다행인 게 친구한테 130 빌려준 게 있어서 내일 입금해준다고 합니다. 문제는 이사 후 대출이자를 지불할 돈이 없습니다. 이놈의 도박병 언젠간 터지겠다 했는데 역시나 터지네요. 잃은 돈 미련 없이 잊고 싶어요. 예전에 여자친구한테 맡겨놓은 돈까지 받아서 홀라당 까먹고 화난 여자친구는 연락도 없습니다. 오늘은 맨 정신엔 잠 못 잘 것 같네요. 아무리 잠금 장치를 해봐도 유혹을 못 참습니다. 아니 이젠 습관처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1400이면 큰 돈이고 저 돈이면 대출 반은 갚을 수 있는 돈인데 재발 때문에 무한 반복이네요. 도박하지 말라고 쓴소리 부탁드립니다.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